현재 난리난 민생지원금. 혹시 이 차 지원금이 전 국민에게 다 주는 줄 아셨나요? 그게 아닙니다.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됩니다. 즉, 국민 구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기준 잘 모르고 지나가면 십만 원 그냥 날려버리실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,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정확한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일 차 민생지원금 기억하시나요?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됐고 전 국민이 대상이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, 차상위 한부모 가구는 삼십만 원, 일반 국민은 십오만 원 받았습니다. 여기에 농어촌 지역은 오만 원, 비수도권은 삼만 원이 추가됐죠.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받으셨나요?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이 차 지원금입니다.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지급되는데요. 전 국민이 아닙니다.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 국민에게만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합니다. 혹시 일 차 받았다고 자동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셨나요? 아닙니다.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. 신청 방법은 아셨나요? 온라인으로는 카드사 홈페이지, 지역상품권 앱, 오프라인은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이 가능합니다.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 신청, 이후엔 자유 신청 방식입니다. 지급 방식도 똑같습니다. 카드 충전, 선불카드, 지역화폐로만 받고 현금은 안 됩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십일월 삼십일 안에 다 써야 합니다. 대형마트, 백화점, 온라인몰에서는 안 되고 동네마트, 식당, 약국, 병원, 미용실 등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. 정리합니다. 일 차 전 국민 최대 사십오만 원, 이 차 국민 구십 퍼센트 대상 십만 원, 두 번 합쳐 최대 오십오만 원 받습니다. 혹시 주변 부모님, 친척, 이웃은 모르고 계시지 않나요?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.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한 달 생활비가 됩니다. 꼭 신청하시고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